아, 아주 소리가 좋군요. 가도록 하겠습니다. 오. 다음 스테이지. 오. 아, 왜 이렇게 다음 스테이지가 어렵지?
멈춘 시간 속 잠든 너를 찾아가
계속 남는 너를 찾아가 아무리 막아도
길은 네가 너를 답답한 채.
죄송합니다. 오, 재밌겠다. 이거, 이거. 아, 이런. 오케이, let's go. 오. 이번 따단. 아, 할 수 있었는데. 오케이. 진짜 놀랍게 쉬우네. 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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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, 쉬워. 사 단계가 더 쉬워. 오케이. 오 단계가 워낙 더 쉬워. 와우. 아우, 속 편해. 다음 스테이지. 아, 안해, 안해, 안해. 신용카드는 무슨. 어, 그냥 쪽쪽 갔으면 됐었는데, 어? 별거 없는데. <laughs> 오! 쉽다! 따라따따단, 뚜따따따단, 뚜루뚜루둔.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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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. 아! 어려워. 아니, 이 단, 이 단계가 더 어려워. 아니, 근데 어떻게 이 단계가 이거보다 더 어려울 수 있지? 끝내주고요. 와!
아이, 이거 뭐야? 잠깐만요, 잠깐만요. 와, 다시 또 왔습니다. 어, 어. 한 방 있겠는데. 오, 오. 아, 이번엔 좀 걸리네요. 오케이. 뭔가 집 게임이 되네요. 집중 게임. 안 할 거, 한번, 아, 이거. 이따 한번 체험 설치. 아, 안 눌렀어.
멈춘 시간
계속 잠든 너를 찾아가 아무리 막아도 넌
Didn't even notice.
죄송합니다.
Here's to the ones that we got.
아, 다음 스테이지. 오, 이제 좀 어려워지기 시작했어. 아니, 어려워. 오, 와, 그냥 쭉쭉 갈걸. 아, 안 해요, 안 해요, 안 해요. 그냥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안녕.